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등 라리가의 많은 명문팀을 위협하는 신흥강호 미첼 산체스의 아래서 새로운 팀으로 거듭나고 있는 지로나는 어떤 전술을 사용하고 있는지, 다른 팀과는 도대체 뭐가 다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는 지로나의 플레이 스타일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베스트 십일 선수의 특성을 알아야 합니다. 일단 스타팅 라인업은 사삼삼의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멤버 특성 아주 간단히 소개하고 변형 포메이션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골키퍼는 과거 토트넘의 요리스의 서브 골키퍼로 있었던 가차니가입니다. 왼쪽 풀백은 미겔 구티에레즈입니다. 이 팀의 잦은 포메이션 변경의 핵심 선수이고 영상에서 가장 많이 언급할 선수입니다. 기억해주세요. 왼발잡이 풀백이고 테크닉과 공격력이 상당합니다. 왼쪽 센터백은 아약스, 맨유에서 뛰었던 데일리 블린트, 오른쪽 센터백은 바르셀로나 출신 에릭 가르시아, 오른쪽 풀백은 센터백도 가능한 라마시아 출신 아르나우 마르티네즈, 중원에는 홀딩 미드필더 알레시 가르시아, 박스 타격 좋고 수비력도 좋은 중앙 미드필더 양엘 에레라와 왼발잡이 공격형 미드필더 이반 마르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공격 쪽에는 많은 빅클럽의 관심을 받는 요즘 보기 드문 왼발잡이 왼쪽 정발 윙어 사비우, 피지컬 좋고 등딱 완전 가능한 장신 왼발잡이 우크라이나 폭격기 도브비크, 그리고 왼발잡이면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윙어 치간코프가 있습니다. 지로나는 왼쪽 풀백 미겔 구티에레즈의 이동을 보면 변형 포메이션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자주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무슨 그림이 생각나시나요? 맞습니다. 프리미어리그 팀들도 자주 쓰고 있는 인버티드 풀백 형태입니다. 이게 첫 번째 변형 포메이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지로나의 빌드업은 크게 다를 게 없죠. 하지만 두 번째부터는 상당히 공격적이고 파격적인 포메이션이 생겨납니다. 바로 크게 보면 삼 일 육으로 볼 수 있는 포메이션이죠. 이 포메이션이 지로나의 시그니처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지로나의 가르시아가 공을 다시 돌려주는 피벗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좌우 윙어인 사비우와 치간코프가 터치라인까지 바짝 벌려주고 나머지 미겔, 에레라, 마르틴이 비어있는 하프 스페이스로 침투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미겔의 공격적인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동료 선수들이 미겔이 경기장을 막 뛰어다닐 수 있게 해줍니다. 실제 경기 장면을 보면 이런 대형입니다. 뒤에 센터백 라인이 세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바로 위에 피벗 역할을 하는 가르시아까지 삼 일 빌드업 형태를 구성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섯 명은 하프라인 위로 올라가서 공격에 집중합니다. 어떻게 삼 일 육에서 공격하는지 보겠습니다. 블린트가 사이드로 벌려있는 사비우에게 공을 내줍니다. 사비우가 이 공을 잡지 않고 바로 미겔에게 줍니다. 그리고 미겔이 공을 받고 바깥쪽으로 뛰어줘요. 오른발이면 안으로 파고들었을 텐데 왼발잡이니까 공을 지키기 위해서는 바깥쪽으로 드리블하는 게 편합니다. 그럼 사비우가 이때 미겔이 만들어준 공간으로 또 뛰어들어갑니다. 이때 미겔은 공을 내줍니다. 계속 underlapping을 해주고 있죠. 오버래핑, underlapping 둘 다 겹친다는 의미가 있죠. 왼쪽에서 왼발 두 명이면 무한으로 겹칠 수 있습니다.
공을 잡고 있는 사람이 바깥쪽으로 빠지는 성질 때문에 가운데 쪽 공간이 만들어지고 침투합니다. 가운데에서 공을 받은 선수도 왼발이기 때문에 또 바깥으로 빠질 수 있는 거죠. 그럼 다시 사비우가 가운데 쪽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을 하고 미겔이 underlapping하는 사비우에게 공을 줄 수 있겠죠. 사비우도 왼발잡이라 안쪽으로 크로스 넣어주는 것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술판에서 설명한 과정을 거친 후에 사비우가 안쪽으로 땅볼 패스를 넣어주고 반대쪽 비어있는 치간코프가 깔끔하게 밀어넣으면 득점합니다. 지로나는 꼭 삼일육이 아니더라도 미겔만 단독으로 올려놓고 플레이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미겔의 위치가 마치 토트넘의 우도기처럼 엄청나게 높은 위치까지 올라와 있죠. 사비우가 미겔에게 주고 미겔이 안쪽을 보고 크로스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엔 제공권이 좋은 스투아니나 도브비크가 위치하죠. 가끔가다 중앙 미드필더 양엘 에레라까지 가담해서 적극적인 박스 타격을 시도합니다. 미겔이 칼춤을 출 수 있게 세팅되어 있는 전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의 삼일육이 너무 과도하게 공격적이다 싶으면 홀딩 미드필더인 가르시아를 내려서 포백 형태를 구성하며 플레이합니다. 이게 바로 네 번째 포메이션입니다. 아까의 자리에서보다 공수 밸런스를 갖추면서 미겔의 공격적인 능력을 펼쳐줄 수 있는 포메이션입니다. 이렇게 가르시아가 내려와서 공을 풀어주며 자연스레 포백 형태로 구성하죠. 그리고 미겔을 앞으로 올려놨습니다. 실제로 보면 포메이션 변동이 잘 안 느껴질 정도로 매끄럽게 자리를 바꿔가며 변형된 포메이션을 사용합니다. 저도 설명을 해야 하니까 이렇게 구분해서 말씀드리는 거지, 집에서 그냥 축구를 봤다면 어 그냥 공 돌리는구나 하고 말겠죠. 무튼 그 정도로 수많은 변형 포메이션이 숨어있는 미첼의 지로나입니다. 세부적인 공격 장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로나의 중앙 공격수는 스투아니와 도브비크가 번갈아가며 나옵니다. 지금은 도브비크를 중심으로 말씀드려보면 요즘 수요는 넘쳐나지만 공급은 부족한 타겟 맨 스타일입니다. 특히 지로나는 이 도브비크를 통해서 박스 안 잘게 썰어가는 공격도 가능한데요. 지금도 가운데 도브비크가 등으로 버텨주고 미겔에게 내줍니다. 미겔이 슈팅을 하지만 아쉽게 수비에게 막힙니다. 지로나의 공격 과정은 세련됐지만 그 구성원들 중엔 클래식한 타겟형 스트라이커가 숨어 있습니다. 빌딩숲 한가운데 있는 전통 한옥 같은 느낌입니다. 또 다른 공격 과정을 살펴보면 오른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올 땐 왼쪽 풀백 미겔이 마치 투톱처럼 공격에 가담합니다. 치간코프가 안쪽으로 크로스를 넣어줍니다. 올라온 크로스에 한 발 차이로 발 갖다 대기를 실패하지만 미겔의 공격적인 가담도 하나의 공격 패턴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겔의 전진에는 블린트가 정말 큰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블린트는 왼쪽 스토퍼, 왼쪽 풀백, 왼쪽 수비형 미드필더, 왼쪽 센터백까지 모두 가능한 멀티 자원이며 여러 자리를 해본 경험으로 지로나의 수많은 포메이션 변동에 완전히 적합한 선수입니다. 아스날에선 진첸코의 전진을 마갈량이스가 커버해주고 토트넘에선 우도기의 전진을 반더벤이 커버해주는 것처럼 지로나에선 블린트가 미겔의 폭발적인 전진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중소클럽과 다르게 라리가의 중소클럽은 영입 예산이 넉넉하지 않습니다. 제한된 선수층에도 이런 퍼포먼스와 성적을 낼 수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감독의 능력이 뛰어나다고 할 수밖에 없겠죠. 작은 클럽에서 성적을 내는 감독들의 공통점이긴 한데 미첼 산체스 감독은 선수들의 장단점을 파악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선수들의 장점을 살려서 조합을 짜고 그에 맞는 포메이션을 유기적으로 사용합니다. 또 지로나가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이유는 이것도 있습니다. 바로 라리가의 일정입니다. 지로나가 지금 만났던 팀들 중엔 십 위권 바뀐 팀들이 많았고 소시에다드나 레알 마드리드랑 했을 땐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당연히 엄청난 성적은 맞습니다. 십이월부터 일월 초 사이에 벌어지는 바르셀로나, 베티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까지의 일정 이후에 미첼 산체스 감독의 지로나에게 제대로 된 평가가 내려질 것 같습니다. 미겔 구티에레즈라는 폭발적인 공격력을 가진 풀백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며 그로 인해 파생되는 포메이션 변화를 여러 명의 선수가 이해하고 있는 팀. 오늘은 라리가에서 돌풍을 일으키는 지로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저는 거의 매일 해외 축구 분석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칠만 가고 싶습니다. 축찍먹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